네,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그 십이지지 중에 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전에와 똑같은 방법으로 미 역시 그 네이버 한자사전을 찾아보면은 첫 번째 부정의 뜻이 나와 있어요. 아니다, 못하다 이런 뜻이 나와 있고, 두 번째는 관용구적인 그런, 어, 해석인데 아직 뭐뭐 하지 못하다 이런 뜻으로 나와 있고, 세 번째 구문의 마지막에 구문의 끝에 있어가지고 이게 의문을 나타낸다 이렇게 돼가지고도 있습니다. 근데 구문의 끝에 있다는 얘기는 없이 아니냐 못하느냐 이렇게 음, 부정적인 의문을 나타낸다 이렇게 돼가지고 있어요. 이 외에 다른 얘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뭐 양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미에는 어, 저런 것도 없어요. 이 전에 봤듯이 그 지지의 몇 번째 위 이런 게 있었잖아요. 몇, 몇 번째 자리, 응? 음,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것까지 없더라고요. 그래서 참, 아, 이게 우리나라 사전 수준이 참 그래도 네이버 사전이 가장 어, 앞서 나가는 사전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참 참담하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반면에 한전에서 보면은 한전이 뭐 쭉 그 여러 가지 이제 나와 있다고 그랬잖아요. 한전에 그 기본 해석에 보면은 뭐라 돼 있냐 그러면은 일 번에 제일 첫 번째 뭐라고 했냐, 부, 부증, 모류 이렇게 돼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부자죠. 응? 없다, 가지고 있지 않다 그렇게도 할 수 있지만은 아니다 라는 뜻으로 아니 부자, 응? 음. 그 다음에 부증 그러면 일찍이 뭐뭐 하지 않다 그런 뜻이 되고, 모류 그러면은 이것은 그냥 없다, 어? 소유하지 않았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 지지적 제팔 위, 그리고 속양 이렇게 돼가지고 있어요. 네, 지지, 지지의 제팔 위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자축, 인묘, 진사, 오, 미 하면은 팔이죠. 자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어, 양에 속한다. 그렇게 돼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용우 기시, 시간을 기, 기록하는데 쓰임 이런 뜻이죠. 해가지고 이것은 하오, 음? 오전을 상오 그렇게 얘기를 하, 했죠. 이것은 하오 그렇게 돼가지고 있습니다. 하오 일 점 지 삼 점 그렇게 돼가지고 있습니다. 예, 한 시에서 세 시까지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뭐라고 돼 있냐 그러면은, 아, 방지 구말 표시 의문 그렇게 돼가지고 있어요. 방은 놓다 그런 뜻이죠. 어디에 놓게 되느냐 그러면은 구문, 구문의 구절의 마지막에 놓여 가지고 표시, 의문을 표시한다 이렇게 돼가지고 있습니다. 에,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실질적으로 두 번째가 이제 그 명리학적인 요소가 있고, 세 번째, 시, 세 번째 그 시간에 기입하는, 뭐 시간을 기록하는 방법에서도 이게 많이 쓰이죠. 명리학에서. 음, 그렇게 돼 있는데 네이버 한자사전은 그런 내용이 아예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한전의 그 기본 해석하고 네이버의 한자사전을 봤는데, 그, 그렇다고 그러면은 그 네이버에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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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전에는 좌우 마, 뒤에 가면은 제일 마지막에 뭐가 있느냐, 설문해자 주가 있고 그 앞에 설문해자가 있거든요. 그 설문해자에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 그러면은 여기 미, 미는 미야 그랬습니다. 이거. 음. 어? 그 다음에 유월 자미야 그렇게 했고, 오행 목, 노, 어, 미.
미에서 목이 사라진다 그런 뜻이죠. 늙는다. 그러니 이거 늙, 늙는다로 하면은 노사 똑같은 말인데 죽는다는 게 아니고 사라진다. 그 다음에 상, 목, 중, 지업이야 이렇게 돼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범, 미지속, 개, 미, 개, 종미. 예, 미부에 속하는 것은 모두 미를 따른다 그렇게 돼가지고 있고, 무비, 절, 이건 뭐라고 그랬습니까? 반절법이라고, 반절법은 나타낸다고 그랬죠. 그러면 무에서 미음을 나타내고 비에서 이를 해가지고 미로 읽는다. 문일이다 그러면은 이거 이제 그 이 문이라는 게 우리가 문헌하고 구원 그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글자, 응? 글자로는 한 글자로 나타낸다. 뭐 이런 이런 뜻인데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공부를 해가지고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죠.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이게 어디에서 나온 얘기냐 그러면은 설문해자 주입니다. 이것은 설문해자에 나오는 얘기고, 설문해자 주에서 미야, 이 미야를 해석을 해놨어요. 뭐라고 했냐? 구부, 구부에서 말하기를, 이르기를 미라 하면은, 예, 예, 미라 하면은 잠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미라 하면은 우리가 맛미 흔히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기 잠이다 그렇게 해놨습니다. 이 자라는 게 뭐냐 그러면은 어, 더하다, 이기야 그런 뜻이 있고, 설문해자주에 보면은 이 자는 수라고 해놨어요. 물이라고 해놨어요. 미, 자미 그러면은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열매에 아니면은 이삭의 물이 더해진다 해가지고 이게 점차 숙성이 되게 된다. 그러면은 맛이 생기게 된다. 자, 그렇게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자라는 이 자는 우리가 흔히 더할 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설문해자에 보면은 이건 수 그렇게 돼가 있어요. 물수. 그래서 저 나름대로 그렇게 해석을 해봤고, 자, 유월 자미야 그랬습니다. 유월에 유월에 자미다 그러면은 유월에 열매에 어느 정도 그 물이 차가지고 어? 실질적으로 맛이 생기기 시작한다. 이 맛은 이 본연의 맛이 되겠죠. 각자 본연의 맛. 그 운해에서는 또 뭐라고 해놨냐 그러면은 그 유월자미야 하는 것을 운해에서는 인작 끌어서 이르기를 유월지신 그렇게 해놨습니다. 유월에 해당하는 그 별자리를 얘기하죠. 그 다음에 율서에서 이르기를 미라 하면은 이것은 맛이 아니고 입구자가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이 미자, 어, 이 미라 하면은 미자 언 만물개성, 어? 만물이 모든 삼라만상이 모두 성 이루어졌다. 뭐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까? 이것은 수정이 됐다. 그렇죠? 씨앗이 생겨났다. 그래서 수정이 돼가지고 유자미야, 그 열매나 씨앗에 물이 더해져 가지고 그 독특한 맛이 생기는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미에서는 뭘 얘기를 하냐 하면은 일단 새로운 생명이 싹 튼 것을 얘기를 하죠. 새로운 생명이 싹 터가지고 제법 모양을 갖춘 것, 어? 그걸 얘기를 합니다. 그 회남천문훈왈, 회남천문훈에서 이르기를 미라 하면은 매야 그랬습니다. 이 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어, 상단명이야 그랬습니다. 이 설문해자에 찾아보면은 상은 뭐냐 그러면은 기분 좋은 상쾌한 그런 뜻이죠. 단은 아침 단을 써가지고 상단, 어? 기분 좋은 아침의 명이야, 밝음이다. 그 우리가 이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여명이라고 그러죠. 근데 그 여는 뭐냐 그러면 거물 여자란 말씀입니다. 아직 이 빛이 나오기 전에 그때 잉태돼 있는 밝음, 응? 그런 것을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새로운 생명, 동이 트게 되면은 이 새로운 생명이 다시 싹을 틔우는 거죠. 싹을 트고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매는 그런 뜻이 있다. 음? 우리가 어, 그 불교에서 얘기할 때 삼매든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삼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삼은 바르다 그런 뜻이고, 매는 뭐냐 그러면 지금 설명한 그 깨우침, 음? 아침 해 뜨기 전에 밝음이 시작되는 거, 어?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성명에 이르기를 또 해석해서 말하기를 미는 매야 해놓고 뭐라고 해놨냐 그러면은 일중 즉 측, 해가 중앙에 있다 그러면은 이거 오시를 얘기하는 거죠. 해가 중앙에 있으면은 기울측자죠. 기울기 시작해서 향한다. 어디로? 유매로. 이거 이제 이게 어두울 유도 되고 깊을 유도 됩니다. 그 깊고 깊은 매. 근데 이 매는 밝음을, 밝음이 시작되는 그 깨우침의 매죠. 응? 그래서 유매를 향한다. 지금 무슨 뜻인지 여러분도 충분히 알 수가 있겠죠. 아, 그 다음에 뭐라고 해놨냐 그러면 오행 목 노 미는 오행의 목이 목이 노어미. 자, 이건 늙을 노가 아니고 사라진다. 어? 미에서 사라진다. 목이 미에서 죽는다. 어? 노사한다. 사라진다. 근데 이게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죠. 응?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새로운 열매를 맺는다. 어? 수정이 된다. 해서 이 목이 다음에 싹틈을 싹 트는 것을 어디에서 이 싹 틔우기 위한 수정이 미에서 이루어진다. 그런 뜻입니다. 응? 그래서 천문훈에서 이르기를 목은 해에서 자라고 해에서 생겨나서 자라고, 응? 장어묘, 묘에서 이 장은 이건 뭡니까? 어, 그 청년을 얘기하죠. 청년, 건장하다 할 때 그 장, 응? 묘에서 장하고 건장하게 되고, 미에서 사어미, 미에서 죽는다 그랬는데 이게 죽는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 사도 실질적으로 그 저기를 찾아보면은 설문해자를 찾아보면은 사라지다 그런 뜻입니다. 오래돼서 사라지다.
미에서 그 사라지게 된다. 그러면은 이 목이 낳고 자라고 해가지고 미에서 사라졌다는 것은 새로운, 새롭게 수정됐다. 어? 다음에 또 뭐가 됩니까? 이제 신에서 신, 신유에서 이 미에서 수정이 된 씨앗이, 응? 점차 튼실해져 가지고 이삭, 어? 이삭이 되고, 어? 그 이삭이 된 것이 해에서 다시 그 싹이 생기게 되고, 그 싹이 생긴 게 자에서 잘 연그러져 가지고 힘을 받아 가지고 그 다음에 축 인에서 다시 싹이 나는 것, 그런 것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차, 이것은 즉 곧 매는 얘기했죠. 응? 이 애를 이걸 찾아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 그러면 설문해자에 안 나와 있습니다. 이 애라. 애가. 근데 아, 뭡니까? 그, 아, 그 설문해자 전에 보면은 강의자전이 있어요. 그 강의자전에서 찾아보면은 어, 뭐라고 그랬냐 그러면은 이 애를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게 뭐예요? 옥편에 뭐라고 했냐면 초목이 성한 모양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또 이야라고 있거든요. 제가 전에 한번 이야 소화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죠. 그 이야에 보면은 스물은 그렇게 돼요. 스물은자를 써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매, 이것은 애로 하는데 이거 목이 성한 모양이 아니라, 초목이 성한 모양이 아니라 숨은, 숨어 있는, 어? 매, 애. 이, 그러니까 이 애는 숨을 은의 뜻이 되죠. 그게 더 합리적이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어, 그 다음에 다시 싹이 될 씨앗의 수정. 응? 그러니까 씨앗 안에 이 목이 숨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 그런 얘기다.
제가 찾은 결과입니다.
아, 그런 얘기가 되고, 음, 갑자기 핸드폰에서, 음, 핸드폰에서 갑자기 뭐라고 그러네요. 아, 그 다음에 보면은 뭐라고 돼가지고 있냐 그러면은 상, 목, 중지엽이야 이렇게 돼가지고 나무에, 나무를 그 나무의 모양을 나타내는데 중지엽이야 그랬습니다. 이 중은 거듭하다 겹치다 그런 뜻이죠. 무겁다는 뜻도 있지만은 여기서는 거듭하다 겹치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가지하고 잎사귀가 거듭거듭 겹쳐 있는 나무에 가지하고 이파리가 거듭거듭 겹, 겹쳐 있는 그 모양이다. 어? 그렇게 해석이 돼요. 그러면 이것은 미가 아니라 이걸, 이걸 뜻하죠. 어? 이 맛, 이, 이 미가 아니고 이 미자를 뜻하죠. 어? 생긴 것도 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옥편에서 얘기하는 초목이 중, 그 성, 성한 모양, 어? 뭐 그런, 그런 뜻이 여기에서 어, 어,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래서 노즉, 이게 오래되면은, 나무가 오래되면 지엽이 중첩된다. 어? 그렇죠? 지엽이 중첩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글자가 상지, 모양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것은 이 미자에 대한 뜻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런 뜻도 있지만은 여기서는 자미, 이 만미자로 우리는 쓰고 있죠. 이 자미라는 뜻을, 뜻이 이 그 지지에서 미의 뜻이다 해서 미에서는 수정이 이루어져서 어? 음, 이제 그 안에 맛이 들기 시작하는, 어? 그러니까 어, 그 초목의 모든 유전자를 그 씨앗 안에 포함한 그런 단계를 얘기한다. 아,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오늘 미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고, 자, 다음 강의에서는 신, 신에 대해서 자, 알아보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